7월 16일 동방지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여기는 39번 국도 다리 위를, 다리 건너기 바로 전에 산 바로 아래 포인트입니다. 좌측 연안 쪽으로는 물이 상당히 많이 빠진 모습이 보이죠. 네, 마름이 넓게 분포가 되어 있고 또 왼쪽에 다리도 약간 보입니다. 다리 건너기 전이니까 맞은편에 제방이 보이고요. 또 오른쪽 정면으로는 새로 지은 빌라 같아요. 관리소 옆으로 빌라가 들어섰고 앞에 연박과 또 건너편에 또 화장실, 그리고 작은 동산, 또 오른쪽 연안입니다. 이 나무숲이 우거져서 햇빛이 뒤에서 비쳐서 낚시하기 아주, 아주 최적의 조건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마름이 굉장히 빽빽하게 분포가 되어 있는데 지금 오전 낚시를 해보니까 살치들이 굉장히 등살이 심합니다. 그래서 바닥 2.0대, 1.9대 바닥 채비로, 맥클린 채비로 했습니다. 한 대만 지금 운영을 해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잡은 고기는 잔챙이인데 쭉 계속 입질을 해주고 재미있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비록 잔챙이지만 찌올림 좋고, 네, 낚싯대를 연질대를 써서 그런지 손맛이 굉장히 좋네요. 자, 계속해서 찌올림 영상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힘은 좋네.
그래서 많은 입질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낚시입니다. 그래서 오, 날라다니네. 어우, 이놈은 조금 그래도 힘 좀 쓰네요. 이야, 떡붕어입니다. 이렇게 집어가 되는 와중에서는 잔챙이도 물론 계속 꾸준히 나오지만 조금 큰 놈들도 나오게 돼 있습니다. 이번엔 가지고 들어갔네요. 아마 토종일 겁니다. 맞죠? 잔챙이 토종붕어입니다. 너무 그냥 챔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후, 반응 속도 봐요. <laughs> 살치의 반응 속도입니다. 이게 살치 보여드릴게요. 보이십니까? 살치가 정확하게 위턱에 후킹이 됐네요. 아주 정확하게. 살치는 이렇듯 입질이 굉장히 민첩합니다. 따라서 잡는 분들도 그에 상응하는 반응 속도를 보여줘야만 잡을 수가 있죠. 여간해서 잡기가 힘들어요. 후킹도 잘 안 되고. 어휴, 너무 힘을 좀 쓰네요. <laughs> 이야, 개좀 조금 큽니다. <laughs> 아이고.
낚시가 따분하고 지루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면 오늘 동방지에서의 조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상당히 씨알이 작습니다. 아유, <laughs> 조황이라고 말하기조차도 창피한 수준이죠. 예, 떡붕어하고 토종붕어 섞여 있는데요. 50대 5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마리수로는 한 20여 마리 정도 넘어 보이네요. 네, 주로 낮에 나왔고요. 밤에는 조금, 예, 보시는 것처럼 요놈 씨알이 조금 굵은 놈이 나와주네요. 아, 동방지 예전보다 굉장히 씨알이 작아졌어요. 자, 방생을 하고 다음을 또 기약을 해야 되겠죠. 예, 가라 이놈들아. 자, 지금까지 동방지 1박 조과였습니다.